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이 있어요. 직사각형인데 피큐가 여기서 핵심은 에이디와 평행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주어지듯이 이렇게 꼭지점의 거리가 사하고 사 루트 이예요. 그럴 때 피에이하고 피비를 구하래. 근데 피에이와 피비는 자연수래. 피에이를 A로 놓고 피비를 B로 놔. 얘가 직사각형에서 효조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봐. 검색을 해보라고. 아마 중학교 때 배웠을 건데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나는 어떻게 하느냐? P를 지나고 에이비와 에이비에 평행하고 Q를 지나고 에이비에 평행하게 직선을 그어서 피큐 길이를 붙여요. 두 직사각형의 가운데를 빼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되고, 너무 길어졌나? 너무 큰 것 같기도 하다. 자, 다시. 어떻게? 좁히니까 좀 길어진 이런 형태죠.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여기가 P하고 Q가 겹쳐지는 형태. 그 다음은 이렇게. 얘가 A고 B고 C고 D고. 자, 그림이, 그림 참조하면 얘가 사 루트 이고 사예요. 얘를 모르니까 A, B. 이래 놓으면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뭐 있을까요? A제곱 더하기 사제곱이 B제곱 더하기 사 루트 이의 제곱이다 라는 직사각형에서 고유한 성질 있잖아. 자, 요거는 어떻게 증명하면 되냐면 요렇게 끄어요. 얘를 X하고 Y라 하고 Z하고 W라 하면은 에이피제곱 더하기 피큐, 피씨제곱이 얼마인지를 보면 에이피제곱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에요. 피씨제곱은 Z제곱 더하기 W제곱의 제곱이에요. 똑같이 어, 비피제곱 더하기 피디제곱은 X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W제곱이에요. 위에 보니까 뭐라? X 같고 Y 같고 Z 같고 W 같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대각선의 길이 제곱의 합이 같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대각선의 길이, 대각선의 길이가 대각선 쪽 방향의 길이의 제곱의 합. 사제곱 A제곱의 합이 B제곱 더하기 사 루트 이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 자, 그리고 A와 B는 뭐다?
자연수예요. 내추럴 넘버 자연수. 자, 여기서 이제 a제곱 빼기 b제곱은 십육, 삼십이에다 십육 빼니까 십육. 자, 이제 a와 b가 자연수니까 우리는 뭐야? 부정방정식 정수 조건 두 개 곱이 정수가 되게 변형을 하자. 이렇게 하면은 a 더하기 b와 에이비도 역시 십육이니까 자연수가 돼야지. 자, 그런데 a 더하기 b가 더 크잖아요. 그러면 십육하고 일, 또 팔하고 이, 사하고 사는 안 되겠지. 위가 더 커야 되는데. 일단 이건 안 될 거고. 그 밑으로는 안 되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얼마? 이에이는 십칠이니까 이것도 안 되죠. 왜? 자연수 두 배 한 건 짝수 돼야 돼요. 짝수가 홀수 되면 안 되니까. 이 상태니까 이제 A와 B의 순서상은 어떻다? 둘이 더하면 이에이는 십이니까 A는 오, 삼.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여기서 핵심적인 사항은 중삼 때 배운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대각선 방향으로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같더라라는 직사각형의 성질을 이용했습니다. 그 다음은 부정방정식 정수조건 곱이 정수다. 이렇게 확인했고.